일터소명 묵상 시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 오늘 말씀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사람들이 행복에 관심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받은 사람인지 시편 백십이 편에서 알려줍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를 마음껏 누리면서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이 복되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창조주와 구원주로 경배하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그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런 사람이 행복합니다. 행복의 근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성경책 자체에 집착하는 태도나 미신적인 숭배를 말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정이 아닐까요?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의 말씀에 관심을 가집니다. 기억합니다. 적어둡니다. 또 생각하고 묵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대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태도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그런 열정입니다. 존 헌터 목사가 유대교 집회 장소인 회당을 방문해 그들의 예배에 참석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도문을 암송하고 찬양하는 여러 순서들이 있는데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혼자서 그 순서들을 다 따라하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점점 예배의 분위기가 고조되는데 랍비가 나와서 벽장을 열고 그 속에서 두루마리 모양으로 된 성경을 꺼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반응이 열광적으로 변했습니다. 랍비가 그 두루마리를 들고 통로를 따라 지나자 회중들의 반응은 마치 오빠 부대의 모습과 같았다고 합니다. 열광과 환호의 분위기가 이방인인 자신의 입장에서도 가슴 벅찼다고 합니다. 물론 겉모습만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열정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이고 나는 그로 인해 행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늘 성경을 보고 지키려고 애쓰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정직하다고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도 말합니다. 정직한 자들, 정의로 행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지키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입니다. 정직해야 진정 행복합니다. 우리는 일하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일에 있어서 정직해야 합니다. 이런 정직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결심하는 것이지요. 정직하신 하나님이 정직해야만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따라 정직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말 사랑하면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일을 한다면 일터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캐나다 토론토의 한 신문사 토론토 스타의 한 기자가 일종의 mystery shopper 방식으로 취재했습니다. 점화 플러그 연결선이 좀 느슨한 것 외에는 아무 이상 없는 완벽한 상태의 차를 몰고 열세 곳의 정비 공장들을 찾아다녀 보았습니다. 이때다 싶었는지 많은 정비사들은 멀쩡한 차에 이런저런 문제가 있다며 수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일들과 달리 오십 대 중후반에 경력 있어 보이는 세실 브렌튼이라는 정비사는 느슨한 점화선을 조여줄 뿐이었고 수리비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다른 열두 명의 정비사들은 다 여러 부분에서 수리가 필요하다고 진단했는데 말입니다. 기자가 브렌튼 정비사에게 신분을 밝히면서 왜 그렇게 했는지 이유를 좀 밝혀달라고 했습니다. 그 정비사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이야기가 토론토 스타 신문에 실리자 운전자들이 브렌튼의 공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브렌튼은 그 공장에서 십이 년을 더 일하다가 은퇴했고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는 신문사에서 이런 타이틀로 별도의 기사를 써서 그의 죽음을 기렸습니다. 세실 브렌튼 별세, 향년 팔십구 세, 정직하기로 유명한 그리스도인 정비사. 정직은 나에게 이익이 될 때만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을 대할 때의 나의 태도가 바로 정직을 보여줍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즐겁게 지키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우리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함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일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다음 세대도 하나님의 공의를 배우고 정직하게 말씀을 지키는 자의 복을 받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